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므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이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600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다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멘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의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요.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류에네와 오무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도과 알레메시니, 베겔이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명이며, 여디아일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수와 베냐민과 에호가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리니 이 여디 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이의 아들은 숲빈과훗빈이요 아엘의 아들은 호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쿠니와 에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리아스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숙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보아시니 슬로보아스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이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리아스의 자손이라 길리아스 마겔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슴 이스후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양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 아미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리아스를 낳았으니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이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페도론과 오센 세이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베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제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으로는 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하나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주하였더라. 아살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에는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이와 로가와 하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훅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랑과 부에라요. 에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마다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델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방과 호람이라. 에웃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아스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라임은 두 아내 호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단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호수와 사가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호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아를 낳았으며 엘바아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상과 세메이니 그는 오노와 룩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 냈더라. 아히여와 사삭과 여레목과 세바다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세바디아와 무솔람과히스기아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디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요. 그들의 족보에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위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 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비 바알이라 무비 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히스이며 아히스는 여호아따스를 낳았고 여호아따는 알레메과 아스마엘과 시무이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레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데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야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수요 셋째는 엘리벨렛이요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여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